자, 이번 시간 우리 최상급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상급에는 일단은 in 플러스 장소 명사, 그리고 of 플러스 복수 명사 또는 that절이 옵니다. 자, 최상급은 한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가장 뛰어난 애를 고를 수가 있어요. 자, 장소명사는 장소명사에서, 그죠? Of는 얘는 해석이 조금 달라요. 얘는 중에서라는 뜻입니다. 뭐뭐 중에서. 괜찮죠? 뭐뭐 중에서. that절은요, 지금까지 뭐뭐한 것 중에서, 그러니까 뭐뭐한 것 중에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뭐뭐한 것 중에서, 내가 지금까지 봐온 것 중에서, 뭐 이런 식으로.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엔 이제 얘네를 여러분들이 구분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볼게요. 자, no other as 원급 as는요. 자, 어떤 것만큼, 자, 어떤 다른 뭐뭐도 뒤에 것만큼 그만큼 뭐뭐하지 않다. 다시 no를 여러분들 어떻게 해석하는 거냐면 어떠한 명사도 동사하지 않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어떠한 명사도 동사하지 않다. 그래서 어떤 다른 명사도 이 물결만큼 그만큼 뭐뭐하지 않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비교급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다른 뭐뭐도 이것보다 더 뭐뭐하지 않다. 자, 얘는 어떠한 것도 이런 뜻이죠? 얘는 어떠한 다른 누구도란 뜻이잖아요. 그죠? 얘는 어떠한 것도 이것만큼 그만큼 뭐뭐하지 않다. 얘도 어떠한 것도 이것보다 더 뭐뭐하지 않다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얘가 조금 까다롭죠? 자, 일단 얘는 어떤 다른 명사보다 더 뭐뭐한, 괜찮아요? 어떤 다른 명사보다 더 뭐뭐한 이란 뜻이고요. 자, 얘는 뭐냐면 무엇 무엇에 못지않게, 무엇 무엇에 못지않게 뭐뭐하다, 무엇 무엇에 못지않게 뭐뭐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시고요. 자, as ever는 지금까지 한 것들 못지않게, 지금까지 한 것들 못지않게 뭐뭐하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뭐뭐한 것들 못지않게 뭐뭐하다. 알겠죠? 자, 이렇게 일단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 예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flower that blooms, 자, in adversity, 그죠? adversity. 어떤 고난, 역경. 자, 역경에서 피우는 꽃은, 그죠? 역경에서 피어나는 꽃은 가장 아름답습니다. 자, the most 밑줄 가장이란 뜻입니다. 가장. 자, of는 뭐예요, 여러분들? of. 제가 뭐라고 했어요? 뭐뭐 중에서라는 뜻이죠? Of는 뭐뭐 중에서라는 뜻입니다. 뭐뭐 중에서. 자, 살짝 최상급 짚고 넘어가자고요. 자, 최상급은 the est. 알겠죠? The est 또는 the most가 나옵니다. The est나 the most가 나와요. 자, 그런 다음에 1번 in 플러스 장소 명사. 알겠죠? In 플러스 장소 명사. 자, 2번은 of 플러스 복수 명사. 괜찮죠? Of 플러스 복수 명사. 자, 3번은 among 플러스에도 복수 명사입니다. 복수 명사 이렇게. 알겠죠? 자, 4번은 이제 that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that 주어 have ever pp 이렇게 이제 현재 완료를 쓰죠. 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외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해석은 얘가 가예요. 얘가 장이에요. 가장 뭐뭐한. 괜찮죠? 가장 뭐뭐한. 자, 얘가 뭡니까? 얘가 가예요. 얘가 장이에요. 얘도 가장 뭐뭐한. 이런 식으로 이제 출발을 하고요. 자, in은 어디 어디에서, of는 중에서, among도 중에서. 자, that절은 주어가 지금까지 PP한 것 중에서 라는 뜻이에요. 주어가 지금까지 PP한 것 중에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The greatest education in the world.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교육은 is watching the masters at work. 그죠? 직접 그 일을 하고 있는 그 대가들을 보는 것입니다. 라는 그런 뜻이 되겠네요. 자, 461번. Speak when you are angry. 너가 angry 할 때 말을 해. 컴마 and는 그러면. 그러면 you will make the best speech you will ever regret. 자, the best speech인데 네가 계속해서 뭐 하게 돼? Ever는 뭐예요, 여러분들? 이제 경험을 뜻하죠. 네가 이제 후회를 <laughs> 경험하게 될 그런 최고의 스피치를 하게 될 거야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반어법이죠.
자, 462번 갈게요. 자, 복수는 그죠? 없습니다. So 밑줄, as 밑줄. 자, 용서만큼, 그만큼 완전한 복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자, 463번. There is nothing more dreadful. 야, 더 이렇게 두려움을 줄 만한 그런 것은 없어 라는 뜻이죠. 무서워할 만한 것은 더 이상 없어. Than 뭐보다? The habit of doubt. 그죠? 의심의 습관보다 더 두려움을 주는, 그죠? 그런 것은 어떠한 것도 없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it is a poison. 그것은 독이야. 그죠? That disintegrates friendships. 이런 friendship을 dis니까 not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friendship을 깨는 그런 독이야. 그리고 또 breaks up. 이런 기쁜 관계도 망치는 그런 독이 된다는 거죠. 그거는. 464번. 자, 관리자는 works as diligently as any. 자, 여기 중요한 게 나오네요, 여러분들. 자, as 밑줄, 그리고 뒤에 있는 as any 밑줄. 자, 뭐뭐 못지않게 뭐뭐한. 괜찮아요? 그러니까 member of staff I know in this company. 이 회사에서 내가 알고 있는 직원, 그죠? 직원 못지않게 그만큼 부지런하게 일합니다. 그 관리자가요. 자, it's no wonder. 여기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That 이하하다는 것은 당연합니다. 놀랍지 않아. 그가 바로 올해의 직원상을 타는 건 당연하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네요. 자, 465번 할게요. 자, 오디오북은 are growing faster than any other format. 자, 여기 er 있고요. than이 있고 any other 명사, 그죠? any other 명사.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떤 다른 명사보다 더, 어떠한 다른 포맷보다 더 빠르게 성장합니다. 자, 뭘 포함해서요? including은 무엇 무엇을 포함해서, 프린트나 이북을 포함해서요. 자, 왜냐하면 그거의 멀티태스킹 거죠. 멀티태스킹의 편리함 때문에 그렇다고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디오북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오디오, 저는 이렇게 보는 그런 이 간섭작용보다 듣는 간섭작용이 조금 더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저는 별로. 자, 그 다음 최상급 구문의 수식어. 자, by far. 아, 그래서 보통은 저는 이제 오디오북을 키고 뭔가를 하는 건 아니고요. 그 화면은 키고 해요. 그러니까 화면을 키고 음소거하고 다른 걸 이제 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혼자 있으면 적적하니까, 공부할 때 적적하니까 책은 보는데 조금 이제 아무도 없으면 조금 사람이 쓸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TV 큰 이제 그 컴퓨터 화면에 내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틀어놓는다든지 그러면 조금 약간 좀 뭐라 해야 될까, 조금 그게 위안이 되더라고요. 공부에 오히려 더 집중이 되고 책에 집중이 되고. 저는 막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뭔가 이렇게 틀어놔요. 소리는 좀, 난 소리는 조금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소리는 조금 별로고. 뉴스를 틀어놓고 막 그랬는데, <laughs> 뉴스를 틀어놓고 했는데 이게 조금 약간, 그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괜찮아요. 그, 뭐죠? 그 스포츠 경기. 축구 이런 건 해설자분들이 이제 자주 말씀하시니까 좀 힘들고, 테니스가 딱이에요. 테니스. <laughs> 테니스 경기. 이거 치는 그, 탕, 탕, 탕 소리밖에 안 들려가지고. 괜찮죠. 괜찮아요. 근데 저는 안 틀고 그냥 화면을 듣는 그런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자, 아무튼 이거 뭡니까? 최상급 구문의 수식어. 이거죠? By far. 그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건데요. 정말로 단연코라는 뜻이에요. 야, 정말 최고의 스포츠. 겨울 스포츠. 자, 정말 단연코 최고의, 그죠? 학생. 그 다음에 야, 두 번째로 큰 도시네. 아, 큰 나라네. 러시아 다음으로 세계에서 가장 두 번째로 큰 country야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얘는 이제 second, 두 번째, 뭐뭐 번째를 말하는 거는 이렇게 est 앞에서 사용을 합니다. 최상급 앞에서요. 자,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뭐뭐 할수록 뭐뭐하다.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 뭐뭐한. 그 다음에 as as possible, 가능한 한 뭐뭐하게, 그죠? 얘는 주어 can으로 바꿀 수 있고요. 더 최상급은 가장 뭐뭐한 조차도 양보의 의미로 쓰는 건데 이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예문을 보면서 같이 해보면 되고요. 비교급은 여러분들 er이나 more를 붙이는 거예요. 뭐라고요? 여기는 er이나 more를 붙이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시고 해석은 이렇게 하는 게 조금 좋죠. 자, 원래는 이게 비교급이 약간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들. 자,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1번을. 1번. 자, 더 비교급 주어 동사 이렇게 주어 동사까지 써줘야지. the 비교급 주어 동사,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제 비교급에는 이제 er이나 이제 more가 올 수 있다. 뭐 그 정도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있으시겠죠. 이렇게 얘도 er이나 뭐 이런 식으로. 알겠죠? 자, 해석은 뭐예요? 주어가 동사하면, 자, 얘를 해석을 갖다 붙여주세요. 이렇게. 주어가 동사하면 할수록, 주어가 동사하면 할수록, 자, 얘를 어떻게 해석하냐면 더욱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더욱더. 더욱더 알겠죠? 이거 갖다 읽어야 돼요. 더욱더 주어가 동사하다. 괜찮죠? 자, 이렇게 써주는 게 저거보다는 조금 더 직관적이고 좋죠. 해석하기에는. 자, 이걸로 적어주시고 여러분들 안 적지 않으셨겠죠? 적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466번 볼게요. The more man. 자, the more 밑줄. 그럼 이제 예측해야지. The better 밑줄. 자, 주어가 동사하면 할수록, 자, 사람이 good thought, 그죠? 좋은 생각을 이렇게 곰곰이, upon은 여러분들 on의 의미예요, 원래는. 그죠? 이렇게 upon. 곰곰이 숙고하면 숙고할수록 will be his world, 그의 세상과 그리고 이제 세상이 대체적으로 주어 이제 better, 좋아질 것입니다 라는 뜻인데요. 얘는 뒤가 도치가 됐어요. 그래서 better 뒤에 will be랑 his world and the world가 이제 도치가 되었다. 이 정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67번. Think of 밑줄, 뒤에 있는 as 밑줄. Think of A as B. A를 B로 여기다, 생각하다, 간주하다. 나는 삶을 good book, 좋은 책으로 생각해요. The further 밑줄. 그럼 뭐의 예측? 당연히 비교급 예측. The more. 그러니까 the further you get into it. 네가 그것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further는 더 멀리. 그러니까 더 깊이, 더 멀리, 더 깊이 네가 당신이 그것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the more it begins to make sense. 그게 정말 이치에 맞고 이해가 되기 시작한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468번 갈게요.
자, the quicker 밑줄. 자, 더 비교급 밑줄. 더 비교급 밑줄. 자, 주어나 동사. 더 빠르게 너가 알면 알수록 what you want to do. 너가 뭘 하고 싶은지 너가 더 빨리, 빨리 알면 알수록 in terms of career. 직업에 관해서 the better. 더 좋습니다. This, 이것은 준대요. 더 큰 이유들을 줍니다. To apply yourself. 너 자신에게 이렇게 전념할 수 있는 그런 더 큰 이유들을, 타당한 이유들을 제공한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뭐 할 때? 다른 모든 사람이 out there partying, 그죠? 파티에 다 나가 있을 때, 너에게 전념할 수 있는 그런 reasons들을 제공합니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네요. 자, 469번. Throughout human history. 자, 인류의 역사를 통해서 사람들은 have been ing는 뭐죠, 여러분들? 지금까지 ing 해오고 있다. 지금까지 trying to send information faster and faster. 점점 더 빠르게. 자, 얘는 형광펜 쳐야겠죠, 여러분들. 비교급 and 비교급. 자, 어떻게 하냐면 점점 더 이렇게 하면 돼요, 해석이. 점점 더 빠르게. 괜찮아요? 점점 더 빠르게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점점 더 빠르게 정보를 보내기 위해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보를 저장하기 위해서요. 점점 더 작은 그런 미디어로. 네. <clears throat> 자, 470번 보도록 할게요. 자, when you are typing with your thumbs. 자, 너가 엄지손가락으로 타이핑할 때 너는 너의 노력을, 그죠? 절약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자, by 뭐 함으로써? by ing는 ing 함으로써. 그래서 communicating with as few letters as possible. As possible 밑줄. 가능한 한, 그죠? 가능한 한 적은 letters, 글자들로 의사소통을 함으로써 너의 노력을 이제 절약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So, 그래서 text message symbols, 그죠? 이 문자 메시지 기호들은 were created, 만들어졌대요. 사용자들에게 있어서 속기로서, 사용자들에게 속기로서, 속기가 뭐예요, 여러분들? 빠르게 치는 거죠. 속기로서 이제 텍스트 메시지 기호, 그 문자 메시지 기호들이 만들어졌습니다. 라는 그런 뜻이 되겠네요.
자, 471번. The richest or most powerful man. 자, 가장 부유한 사람 혹은 가장 강한 사람조차도, 이렇게 해석하면 좋죠. 조차도 아까 전에 요거 있죠, 요거. 요거 하는 거예요. 양보의 의미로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됩니다. Cannot buy even. even이 들어가요, 사실은 이렇게. 자, 원래 even이 먼저 들어가도 되긴 해요. 근데 얘는 뒤에 쓰였어요. 아무튼 부유한 사람 또는 가장 강한 파워가 있는 사람조차도 cannot buy one more minute. 야, 하루에, 그죠? 하루에 1분도 살 수가 없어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the more, the more의 어순을 보는 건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일단은 맞는 거로 좀 비교를 해볼게요. 자, interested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비교급은 사실 여러분들을 여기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형용사가 들어가요. 얘도 여기가 형용사 이렇게 딱 들어갈 수 있어요. 형용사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만약에 more로 써도 형용사를 더 써야 돼요. 근데 이 형용사가 어디에서 온 거냐면 여기서 온 거예요. 이 동사에서 이렇게 온 거예요. 이렇게. 이 동사에서 이렇게 형용사가 이렇게 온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영어에 흥미를 가졌어. 그러면은 여기 흥미를 얻다라는 뜻에 여기 뒤에 interested가 이렇게 있을 거라고요. 하지만 이 짝꿍이 the more 뒤에 뭘 붙여야 돼요? 얘가 비교급이니까 여기 형용사 뒤로 와야 돼요. 와줘야 돼요. 다시 형용사가 여기에 와줘야 돼요. 이렇게 이 자리에. 이 자리. 이 자리에 형용사가 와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얘가 맞다는 그런 의미고요. 자, 그 다음에는 명사가 나올 수 있죠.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형용사나 이런 걸 받는 게 아니라 명사를 받아. 이렇게 동사 뒤에 이제 명사를 이렇게 받아. 목적어를. 목적어 명사를 하나 받으면은 이 목적어가 앞으로 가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 명사 앞으로. 알겠죠? 그럼 보면은 너가 가지면 가질수록, 근데 더 많은 기회들을, 괜찮아요? 너가 더 많은 기회들을 가지면 가질수록, 그러면은 opportunities가 opportunity 얘가 뭐 어디 있는 겁니까? have 뒤에 있는 거죠. 그죠? 그거를 여러분들 신경 써서 작문을 하실 때 혹은 시험 문제에서 주관식을 풀어주실 때 여기에 그 명사나 혹은 이렇게 형용사를 가져다가 쓴다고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최상급 여기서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